시작, 시작해.
시작! 일어나세요. 그림책 읽을 시간이에요. 일어나세요, 왕비님. 어, 안 일어나네? 그럼 책을 훔쳐가 볼까?
다리! <laughs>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안경을 써야겠네요.
이제 보인다. 아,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지?
책을 읽어주세요, 왕비님. 책이 궁금해요.
뭐야, 뭐야.
눈이 벌써 아픈가요? 약 먹어야겠네요.
보인다.
어, 보여요? <laughs> 그럼 시간이 가고 있어요.
안 보인다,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인다.
얼른 읽어주세요.
아니, 이모 빵빵
조금 뒤로 가주세요. 책이 안 보여요.
뽕뽕 가면이에요.
뿅뿅 가면이요?
네, 뽕뽕 가면.
보여주세요, 책. 자, 책이 나와야지 이거 성, 숙제 성공해요. 얼른 뒤로 가주세요. 좀 뒤로 가주세요. 거기.
뽕 개빽.
안 찍혀요. <laughs> 이거 찍으려고 하는 건데.
빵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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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나는 다섯, 나는 백 살 준. <laughs> 아니, 아, 나는 어, 어, 나는 여섯 살 아니 아니 뭐야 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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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섯 살 중이에요. 엄마가
그거 엄마 내용 얘기해줄까? 친구가 엄마랑 마트 갔는데 세상에나 엄청나게 멋있는 뿅 가면 로봇이 있는 거야. 그래서 친구는 세상에서 이렇게 멋있는 로봇은 처음 봐!
뽕가맨,
라고 생각했대. 그래서 엄마한테 계속 얘기를 하고.
뽕가맨 다섯 살 때는 평생 이렇게 멋진 옷 처음 보는데. 엄마, 나 저거 사줘, 사줘, 뽕가맨 사줘, 사줘, 사줘.
쓰죠. 이거 뭐야? 책으로 눌렸나? 아, 그렇구나.
뽕가맨을 사면 뽕가맨 감도 준다는데 엄마는 안 사줘요. 유치원 소풍 같네요. 근데 이상해요. 뽕가맨이에요.
그래서 여기 턱에 올려놓고 봐. 그러면 보기 편해.
정말 이상해요. 오, 오, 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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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뽕가맨이 자꾸 나타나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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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뿅뿅 뿅. 진짜 돌아오니 엄마가 뽕가맨 사왔어. 진짜 진짜 멋진 무서영사 뽕가맨이요.
무적 용사. 뿅가맨, 어, 뭐지?
아, 기분이 최고예요. 이, 야, 야! 하고 달려가요. 아, 그런데 저건 뭐지요? 왔다, 왔다. 왔다맨! 이때 왔다맨이에요. 새로 나온 로봇인가봐요. 우와, 이렇게 다시 뿅. 처음 로봇을 봤어요.
됐어요.
띵. 그동안 들려주셔서 뽕가뽕가. 어, 이건 뭐지? 우리가 가면을 쓸 수 있는 거는?
어, 빼봐. 왜? 가면 있어? 뿅가면 가면이야, 그거.
그거 엄마 이거 어떻게 뽕가면 가면 있어?
있던데? 어, 코 누르. 조금만. 어, 그렇지.
안녕, 나는 뽕가면이야.
<laughs>
나는 어떻게 생겼어?
어.